오늘도 2월 첫날 첫 시간 선포합니다. 확신 믿음으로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복 있을지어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것을 다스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 시편 18편 말씀, 이제 매일 새벽에 묵상하는 시편 말씀, 우리가 지난 시간 17편까지 봤는데 오늘 그냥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18편 말씀, 참 우리가 사랑하는 시편이고, 특히 1절 말씀은, 1절, 2절은 우리가 너무 익숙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시편 18편을 로마서가 성경 전체의 보석과 같은 그런 말씀이라면, 이 시편은 시편 전체 150편 가운데 시편의 보석, 이 시편 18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많은 성도들이 사랑하고 또 믿음으로 함께 같이 고백하는 그런 시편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고요. 특별히 이제 이 시편 18편은 어떤 삶의 위기, 특별히 고난과 문제, 장애물을 만났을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힘, 확신을 주는 그런 시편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시편 18편 누구의 시편이죠? 누구의 노래입니까? 시편 18편이? 네, 요즘에 우리가 이제 <laughs> 성경을 잘 안 가지고 다녀요. 다 가지고 오셨어요? 자, 우리 시편 18편 1절 위에 표제의 말씀에 보면 시편은 다 이제 어떤 설명들이 있어요. 1절 위에 표제라고 하는데 제목이라고 할까요? 누가 이 시편을 지었고 또 어떤 상황에서 이 시편이 기록이 됐는지 그런 설명들이 있습니다. 시편 18편은 이런 내용으로 전개된다는 거죠. 한번 우리 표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그냥 좀 띄워줘 보세요. 자, 이 시편 18편은 누구의 시입니까?
다윗의 시예요. 이게 다윗의 시인데 그냥 시 정도가 아니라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뭐라고 그랬어요? 노래예요, 노래. 이게 다윗이 이 시편을 지으면서 이걸 노래로 불렀던가 봐요. 다윗은 음악적 재질도 많았고 재능도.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 이 노래를 불렀느냐? 어떤 날에 두 가지인데, 원수의 손에서와 첫째, 그 다음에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짐받은 날, 이 날은 기쁜 날일까요? 슬픈 날일까요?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시편 18편을 승리의 노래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윗을 보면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는데 수많은 위기를 다윗이 많이 겪잖아요. 그건 우리에게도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원수들의 어떤 그런 둘러싸여서 정말 고통을 당하는 이 다윗을 우리가 많이 또 목도하고, 특별히 왕이 되기 전에 사울에게 쫓김당할 때에 그때 참 큰 위기들이 많았죠. 자, 그런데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사울의 손에서 건짐받은 날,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래서 이 시편 18편이 승리의 노래인 거예요. 승리의 노래. 저는 오늘 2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자, 우리의 어떤 삶에 지난 1월 달도 마찬가지고 또 2월 달도 이 다윗과 같은 어떤 그런 인생의 희노애락이 많이 있어요. 자, 그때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승리의 노래로 바뀌길 우리는 기대하고 이 한 달을 출발하는데, 자, 다윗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한 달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2월 한 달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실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대하면서, 자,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저는 묵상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자, 우리 1절에서 3절 말씀에 보면 다윗의 그 믿음관을 우리가 확실히 엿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승리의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다윗의 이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데, 자, 1절, 2절, 3절 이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봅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1절, 2절, 3절 이 다윗의 철저한 하나님 중심하는 믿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 1, 2, 3절에서 눈여겨볼 건 뭐냐면 이제 이 나라고 하는 이 1인칭을 참 많이 써요. 그죠? 내가, 나의. 1, 2, 3절 어제 세보니까 13번이 이제 나의, 내가라는 1인칭을 다윗이 사용하고 있는, 이게 다윗의 믿음인 거죠. 나의 힘, 내가 주를 사랑하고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이 뭐 나의 하나님, 나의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이 다윗의 믿음을 한번 봅시다. 자, 누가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누가? 안 졸고 계신 거죠? 자, 1인칭이라고 그래서 누가 하나님을 사랑해요? 내가. 누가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여기 이제 다윗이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았어요? 이게 이제 자주 제가 말씀드린 내가 만난 하나님인 거예요. 다윗은 이 하나님을 자기가 경험했기 때문에 1인칭이라고 나의 하나님, 나의 바위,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의 뿔. 우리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인 3인칭이 아니에요. 그죠? 그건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믿음은 나의 믿음인데 내가 만난 하나님이 이렇게 다윗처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오래 내가 예수 믿어서 아니면 어떤 뭐 내가 성경을 많이 읽어서 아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은 이 3인칭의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아요. 믿음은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한 게 믿음이에요. 네. 이 믿음의 크기가 그 삶의 어떤 많은 부분의 변화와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3인칭의 어떤 그런 하나님에서 1인칭의 나의 하나님, 그런 경우 참 많아요. 이게 종교인이죠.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자, 다윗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오늘 고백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1인칭 내가 만난 하나님, 나의 하나님. 자, 2월 한 달도 이 나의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나의 하나님을 믿는 만큼 그 하나님이 일하실 텐데, 자, 그러면 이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이 하나님, 나의 1인칭의 하나님을 경험했을까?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9가지로 얘기를 해요. 자, 힘, 나의 힘, 반석, 요새, 건지시느니 나의 하나님, 나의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지금 1, 2절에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이 전쟁 용어예요. 전쟁 용어. 전쟁에서 이제 그 위기 속에서, 전쟁의 위기 속에서 대체적으로 경험했던 하나님을 다윗은 지금 말하는 거죠. 군사적 용어. 이게 다윗만큼 전쟁을 많이 한 왕도 없어요. 그런데 자, 다윗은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게 다윗이 뭔가 자기가 이길 능력과 힘과 어떤 전략과 전술이 있어서 이긴 싸움, 그 승리를 그래서 경험한 게 아니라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죠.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여러분, 사무엘하 8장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에돔과 싸움에. 자, 한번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에돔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이길 상황이 돼서 이긴 게 아니에요. 여기 오늘 1절, 2절 9가지 이 하나님을 그 위기 때마다 다윗은 경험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처음 다윗이 이제 그 승리가 골리앗과의 싸움인데, 뭐 그 이후에 수많은 전쟁, 그때 다윗이 나라를 이렇게 사울 왕 이후에 정비해 갈 때 진짜 이스라엘 약했어요. 그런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정말 반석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구원의 뿔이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셨어요. 힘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이기게 된 것이죠. 뭐 골리앗을 이길 확률이 0.01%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그럼 99.9%는 진다는 거 아니에요? 다윗이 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골리앗에게. 아니, 골리앗의 이 미간에 이 돌이 박혀서 죽을 확률이 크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이기게 하신 거죠. 이게 성경의 믿음의 역사인데, 자, 하나님을 1인칭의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고 경험할 때에 특히 위기 속에서 99.99%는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 상황에서도 1인칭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뒤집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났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확률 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에서 살아남아 가나안 땅 들어갈 확률 제로. 그렇잖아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린다? 요단강을 이 제로. 그렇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또 그 백성들과 그 사람과 함께 하심에 그들은 정복했고 그것을 취했고 통과하고 이겼다는 사실이죠. 오늘 시편 18편, 이 다윗의 시편이 바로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자, 오늘 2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자, 우리는 나의 하나님과 함께 이 한 달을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누구의 하나님, 뭐 그 하나님이 아니라, 자, 오늘 우리 이 확신 가집시다. 누구 하나님과 함께 시작을 해요? 나의 하나님과 2월 한 달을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2월 한 달 28일 동안 여러 가지 수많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때 누구 하나님이 역사하십니까? 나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이 됐어요. 예.
엊그제 이제 그 신문에 이렇게 보니까 20 몇 년 동안 무당을 했던 그 심선미? 예. 제가 스크랩을 했는데 한번 좀 보여줘 보세요. 있나? 지난주 월요일 이제 국민일보 더 미션에서 심선미 씨 맞죠, 집사님? 모태무당이라고 본인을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무속인 시절에 저 내용들을 쭉 보면 저분의 간증들이 있고 한데, 자기에게 이게 전보로 오는 사람의 40%가 기독교인이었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분, 사모님도 있었고 권사님도 많았다. 자, 이제 지워줘도 되겠어요. 자, 저분을 찾아간 그리스도인은 도대체 누굽니까? 그분에게 1인칭 하나님이 있을까요? 그럼 저 무당 찾아갈까요? 우리가 종교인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없으니까 어떤 어려우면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그 위기 속에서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어떤 은혜로 내 삶의 어떤 반전과 역전을 이루어내는 그 짜릿함을 경험한 게 없으니까 어려우면 무당 찾아가서 점보고 사주, 타로. 이게 저분이 얘기하는 거예요. 점사주 타로는 이건 악한 영에 기반을 둔 악한 영의 역사인데, 자기도 그래 왜 왔냐고, 하나님을 믿는데 왜 무당을 찾아왔냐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 자기도 이제 어떤 이 어머니가 무당이어서 이 이제 강신모죠. 그러니까 신 내려서 이게 무당이 됐는데 이건 귀신의 역사인데, 이게 귀신의 역사인데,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왜 이 귀신한테 와가지고 지금 뭘 조아리고 뭘, 그건 여러분 내가 만난 1인칭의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여기 뭐 점 보는 분 안 계시죠?
그래서 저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다윗이 99.99%를 진다, 그 위기 속에서 자, 확률을 붙잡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은 무당 찾아가야 맞아요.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확률 싸움이 아니에요. 확률이 아니에요. 믿음은 확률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내가 0.001%의 가능성밖에 없어요. 믿음이란 뭐냐면 1인칭의 하나님이 내게 역사할 때 0.01%의 가능성이 99.9%를 뒤집을 수 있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 이 확신은 어떤 때 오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다윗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늘 1인칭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위기 속에서 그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2월 한 달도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여러분 이기적인 이 고백하라는 게 아니에요. 1인칭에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 나의 힘, 나의 바위, 나의 산성, 나의 요새, 나의 구원의 뿔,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 그분을 진짜 만난 하나님, 만난 사람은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편 118편 6절 한번 좀 봅시다. 7절에도 이어지는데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되어 있죠. 한번 읽어봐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위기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는 그 믿음을 가졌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2월 첫날을 시작하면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누구 편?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하나님이 나의 힘, 나의 반석, 나의 요새, 이 1인칭의 믿음이 기적을 만들어내고 반전과 역전의 역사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제 후반부로 좀 넘어갑시다. 4절, 5절에 이렇게 다윗의 자기 상황을 얘기를 해요. 자, 4절, 5절을 봅니다. 읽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4절에 보니까 사망의 줄, 불의의 창수, 5절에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이걸 이제 6절에 환난이라고 다윗은 표현해요. 이런 환난. 이 환난의 상황에, 자, 2월 한 달도 우리가 이런 환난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자, 내일 주일에도 이제 우리가 나눌 말씀에서, 자, 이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환난이 없었으면 좋겠어. 내게 곤고한 날이 없었으면 좋겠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메롱이라고 그래요. 메롱, 하나님이 그래요. 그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예. 내일 한번 우리가 그런 말씀 한번 좀 살펴보고, 우리는 그런 어떤 기대를 가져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꼭 그렇게 환난이 없고 막 좋은 일만, 기쁜 일만, 복된 일만 있는 것, 이건 하나님도 그런 계획이 전혀 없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위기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고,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아브라함 사랑하시면 바로 뭐 자식도 주고 어려움 없게 하셔야죠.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셨으면, 하나님이 다윗을 그래 기름 부어 사무엘을 통해서 어렸을 때 세워놨으면 좀 쭉쭉쭉쭉 잘 나가게 좀 하고 하셔야지. 왜 그렇게 죽음의 사지로 몰아넣고 왜 그렇게 또 살렸다 죽였다 살렸다, 왜 하나님이 이러시냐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자, 사망의 줄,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이거 없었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삶에 이런 것들을 능히 우리는 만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때, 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오늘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를 원해요. 자, 우리 6절 오늘 마지막 읽고 마칩시다. 6절입니다. 자, 이런 일을 당할 때, 자, 우리가 2월 한 달도, 자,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읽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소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이게 은혜예요. 이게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게 1인칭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네. 아뢰다. 이렇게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내 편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아뢰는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토로하고 하나님과 상의하고 이걸 아뢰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뭔가 자기의 비밀과 자기의 아픔과 이걸 아뢰 수 있는 관계는 내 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그게 안 돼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시다 라는 1인칭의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아뢰 수가 있어요. 소상히 누구한테 뛰어가서 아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 우리 2월 한 달도 이걸 이제 부르짖음 기도라고 하는데, 그럴 때 하나님은 여기 오늘 말씀에 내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그랬어요. 들리니까 어떻게 돼요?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이 있었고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그 날이 있었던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우리 시편 18편 말씀, 이 승리의 노래가 2월 한 달 우리에게 여러 가지 위기의 상황에서도 1인칭의 나의 하나님을 통해서 이런 승리의 노래가 여러 상황 속에서 좀 우리에게 우리 입술을 통해 좀 불러줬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과 여러 어떤 위기의 상황에서 다른 무당에 가서 아뢰고 누구 사람에게 가서 아뢰고 그런 거 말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 이 확신이 있으면 우리가 여러 상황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승리의 노래가 2월 한 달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